차근차근 월드 하나씩 하나씩 깨겠습니다. 흥맹성 빵장님, 커비는 왜 맨날 처먹나요? 맨날 배가 고프대. 먹보야, 먹보. 캐릭터 설정 자체가 먹보야, 먹보. 아, 공포의 트로피컬 여기까지 전부 다 컴플리트도 클리어. 와우, 원더리아 철거지. 아, 스테이지 3 컨셉은 놀이공원이군요. 원더리아에 어서오세요. 빠라바라바라바라밤. 어? 오리, 오리. 얘 상호작용 있을까? 오리 먹어버리기. 없네. 어? 뭐야? 오리 데리고 다니네? 이거 옛날에 그 뭐야, 플루키덕 그거 생각난다. 오리 4마리. 얘네 왠지 데리고 가는 그거 있을 것 같아. 서브 미션. 아이, 총총총. 엄마 오리. 아, 엄마 오리한테 갖다 줬어. 아, 뭐야. 입구에서 길 잃은 아기 오리 도와주기. 아, 5마리나? 한 마리를 더 찾아야겠네. 아, 여기 숨어있고, 여기 숨어있구나. 아, 아기 오리 도와주기. <laughs> 아이, 귀여워라. 요거는 못 부시나? 아니, 고전 게임 플리키 세계 챔피언 하실라고. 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팝콘차. 아이, 뭐야. <laughs> 아이, 등신대. 등신대 사진 찍기. 이건 또 뭐야? 오우.
놀이공원 입구에 들어왔어 이제. 아, 요거 요 놀이기구 되게 클래식한 놀이기구죠. 옛날에 있었던 그 뭐야, 수봉공원. 수봉공원이라고 할까? 인천 사람이면은 다 아는 그런 약간 아주 되게 짜그만한 유원지거든요. 거기에 항상 이게 있었어. 이거 탈 수도 있나? 흥하. 저 눈으로 바꿔볼까? 빠세이. 뭐야 이거, 장난감들 뭐야 이거, 정체가 뭐야. 아하, 여기 버튼 하나가 있구나. 아이, 시간 제한이었어. 달려 달려 달려. 아이, 첫 번째 와들 뒤. 어? 망치만이잖아. 이걸 부실 수도 있나? 아이, 그건 안 되고. 록맨 다이브 하자고? 너나 해. 아, 왜? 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아, 도대체 이거 뭐야. 두 번 플레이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이거? 뭐야. 왜 또 기다리고 있어. 아, 제트 코스터야? 아, 롤러코스터가 됐나? 동전 먹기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뭐야, 롤러코스터가 엄청 빨라졌어. 아, 이거 다 먹기 있을 것 같아, 저거. 없을까? 아, 아니구나. 동전 어느 정도 먹기 뭐 이런 거 미션 아이, 뭐야, 저기. 아, 저거 타는 거 있었네. 아, 이런. 한 번 더 탈래. 아이, 부서지잖아. 아, 이런 제기랄 재도전. 아, 중간에 저거 활성화시키는 거 하나가 더 있었잖아. 아, 줄 서라고. 하나는 웨이들디 버튼인갑다. 오! 아까 왼쪽이었나? 아까 왼쪽이었어, 뭐였어? 아까 버튼 왼쪽이었어, 오른쪽이었어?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왼쪽이었던 것 같아. 왼쪽이었던 것 같아. 오케이, 나이스. 아, 와돌디. 와돌, 와돌. 아, 와들디를 구출해냈어. 여기로 나가면 되나? 아, 여기가 나가는 길이구나. 저쪽이 입장길이고. 뭐야, 요번엔 또 다시 먹어보라고? 요번에 서브 미션은 뭘까? 세 개 중에서 하나는 했는데.
나머지 두 개를 찾아라. 오, 여기 갇혀있구나. 아이 와들디. 와들디도 한 마리. 왠지 저 롤러코스터에서 뭐 한 번도 뭐야 데미지 입지 않기 뭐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뭐 부셔버리라고? 아, 여기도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을 만한 그런 오브젝트인데. 아이고, 물풍선이 됐어? 점프, 물 뱉기. 야, 이거는 뭐 슈퍼마리오 선샤인 같다. 하하, 통통해가지고 못 가잖아. 아, 왠지 여기 시든 꽃들 물주기도 있을 것 같아. 나 딱 파악됐어. 물 주면은 살아나지 않을까? 역시. 아, 진짜 영민하다, 영민해.
물은 무한으로 사용 가능하군요. 머금기만 한다면. <laughs> 아이 귀여워라. 아이고 너무 귀엽잖아. 물풍선거비. 아, 제한 있어요? 아이 조금 작아지긴 했네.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 나머지 하나. 꽃 하나가 어디 있을까? 여기서 보상을 줄 텐데. 여기 뭐 두더지도 있나? 정화를 시작한다. 오! 아, 여기 와들디 하나. 일단 와들디 구출은 끝남. 위쪽에 있는 거 요거 봐야 돼. 아, 분수도 끝났어. 잠깐. 분수는 끝났는데 꽃 하나를 못 찾았지 뭐야. 아, 여기 내려가는데. 오, 나이스. 아, 설계도가 무슨 설계도냐? 아, 해머 능력을 진화시킬 수 있는 뿅망치 설계도를 획득했다. 뿅망치.
자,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뭘까? 메인 미션. 지금 두 개 깬 것 같은데. 꽃이랑 그 다음에 아이 모르겠다. 입구에서 길 잃은 아기 오리, 시들해진 꽃. 나머지 하나 뭐야? 아, 로켓 꼭대기에서 풍경 감상하라. 로켓 꼭대기? 아, 이런 저런 거는 진짜 뭐야, 한 번만에는 못 찾아내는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두 번씩 해보라. 그러니까 의도가 그런 의도네요. 월드마다 스테이지 수도 굉장히 떼깐하고 여러 번 플레이 해봐라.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아, 역시나 한 번에는 모든 미션을 깰 수는 없어. 원더리아 철거지. 바로 로켓 꼭대기에서 풍경감 감상하기? 로켓 꼭대기가 도대체 어디지? 아, 요건가? 요거? 아, 요거구나. 아, 로켓 꼭대기에서 풍경 감상. 자! 아, 메인 미션. 로켓 꼭대기에서 풍경 감상하기. 웨들디 컴플리트. 따단 짠.